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부동산 관련돼서 시청자님 어떤 점 궁금하세요?
아, 제가 저기 투자 목적으로 대치 삼성 1차 26평 하고요.
네. 네. 네.
동부 이촌동 한가람 25평을 둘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유망할지, 그리고 제일 또 궁금한 거는 매수 시기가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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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수 시기도 궁금하시고요.
네, 네, 네,
투자 목적이라고 분명히 목적을 분명히 해주셨고 대치삼성하고 이촌동 한가람을 지금 갈등 중이세요.
네, 네,
전문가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상당히 어려운 선택지인 것 같은데요. 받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뭐 다른 건 떠나서 투자 시기가 괜찮으냐?
네,
이 부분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투자하셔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사실 질문은 어떻게 보면 향후에 어떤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한 부분과 일치할 텐데 저는 먼저 이런 말씀 드릴게요.
네,
자, 지금 아파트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근데 제 생각에는 아파트 가격이 비싼 것이 아니고요. 그만큼 화폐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우리가 10억으로 할 수 있던 일들이 있었잖아요.
아, 네네.
자, 10년 뒤에도 똑같은 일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아, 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화폐 가치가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어떤 향후의 어떤 부동산 시장 전망 이런 것과 무관하게 사실 투자하셔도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오히려 실물 자산으로 현금을 들고 계시는 것보다 실물 자산으로 이렇게 바꿔놓으시는 게 더 안전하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네,
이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겠죠. 사실 뭐 둘 다 유명한 아파트들이에요.
네,
그죠? 그래서 지금 거리가 꽤 머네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렇게 보시기 편하게 하면 지금 이촌동 한가람 같은 경우에 여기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 그죠? 그리고 대치동 대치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그 래미안 대치 팰리스 그 뒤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네,
그죠? 이렇게 있는데 뭐 유명하니까 입지 분석 같은 건 이제 생략하고요.
네, 네,
어떻게 좀 비유를 들어드릴까요? 뭐 스포츠를 좀 비유로 들어드릴게요. 자, 우리가 뭐 경쟁을 하거나 순위를 매기는 스포츠들, 뭐 골프나 뭐 복싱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자, 이런 스포츠들은 다 이 챔피언이 있고요.
네.
그죠? 챔피언이 있고 도전자가 있습니다. 도전자가 있는데, 자, 지금 이촌이랑 대치를 놓고 봤을 때 제가 생각할 때 챔피언은 그래도 대치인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도전자는 이촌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그러면 챔피언이랑 도전자랑 한판 붙는다고 생각했을 때 승부 예측을 한다고 하면 이제 베팅을 해야겠죠. 그죠?
네.
베팅을 해야 될 텐데 이기는 쪽으로 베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네.
근데 각각 굉장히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강력한 무기들이 있어요. 일단 챔피언 같은 경우에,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어떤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가장 정점에 위치한 강남이라는 입지, 그리고 그 강남에서도 최고의 학군을 지닌 대치동이라는 이 네임밸류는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게 어차피 위치를 기반으로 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 위치를 강남이라는 입지를 바꿀 수 없는 한 이 챔피언의 자리는 쉽게 바뀌지 않을 거란 얘기입니다.
네.
자, 이런 강력한 무기가 있고, 이촌동은 그런 무기가 없느냐?
아,
아, 이촌동도 큰 무기가 있죠. 자, 용산이지 않습니까? 용산. 그죠?
네네.
앞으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이제 공원이 들어오게 되면 앞에는 한강, 그죠? 뒤에는 공원이라는 어떤 부촌 형성의 가장 핵심적인 입지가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촌동이 원래부터 이제 부촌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오는 것이고, 한가람 같은 경우에는 또 리모델링 호재도 있어요.
네네.
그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이 도전자도 만만치 않다는 얘기예요.
네.
그죠?
<laughs> 네네.
그래서 사실 어디를 선택하느냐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렇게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자, 무슨 얘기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챔피언의 자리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아, 네.
그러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은, 즉 다시 말하면 여기에 돈을 걸었을 때 배당이 낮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대부분 여기가 이길 거라고 예상을 하니까.
아, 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도전자 쪽은 당연히 반대로 배당이 굉장히 높겠죠. 그 챔피언을 이겼으니까 더 배당을 많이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투자 성향이 공격적인 성향이라면 더 큰 차익을 원하시는, 좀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더 큰 차익을 원하신다면 이촌동 쪽이 좀 더 낫고요. 그리고 내가 굉장히 안정을 추구하는 보수적인 성향이라면 대치동 쪽이 좀 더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